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캐랜 할 때 나눔하려고 스티커랑 그리고 포토팩이라고 얇은 포카 같은 거를 많이 뽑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이 스티커만 뽑으려고 막 작업을 하다가 여기에 퍼블로그라는 사이트에서 뽑았는데 포토팩이라고 40장에 이렇게 뽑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포카보다는 조금 얇은데 그래도 나눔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서 스티커랑 얘랑 같이 뽑고, 뽑는 김에 키링도 제가 하고 싶었던 게 있어서 만들어봤어요. 그래서 이거 뜯어보고 뜯는 김에 포장도 그냥 오늘 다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떤 거 뽑았는지 살짝 보여드리고 포장할게요. 이거는 부적 키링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이렇게 부적 사진으로 키링 뽑아가지고 이거 제가 당근칼에 붙이고 싶어가지고, 당근칼에 달고 싶어가지고 뽑았어요. 그래서 여기 보호 필름이 붙어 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떼볼게요. 이렇게 승관이 포카를 잘 뽑기 위한 부적 키링을 뽑아왔습니다. 이렇게 당근칼에 달아줬습니다. 이 부적으로 승관이 포카를 많이 뽑도록 할게요. 귀엽다. 그리고 이 스티커를 먼저 한번 뜯어볼게요. 저도 이거 처음 만들어봤는데 애들 셀카랑 그런 거 컨셉 사진 위주로 만들었거든요. 혹시 몰라서 그런 혼마분들이 찍은 사진들은 다 안 넣고 공식 사진이랑 애들이 직접 올려준 셀카만 뽑았어요. 귀여워. 그래서 똑같은 거 두 장씩 골고루 뽑았고, 이거랑 이건 승관이만, 그리고 이것도 승관이만 있는 거. 이거는 한 장씩은 제가 가지려고 같이 뽑았고요. 이거 똑같은 거였네? 모르고 두 개 다 넣어버렸다. 이렇게랑 이렇게. 저는 호시 이 사진이 너무 좋아요. 이거 어디 갔지? 이거 너무 귀여워. 햄스터. <laughs> 햄스터 아니에요? 그래서 스티커랑 되게 잘 나왔어요. 생각보다. 이게 포카처럼 되게 두꺼운 건 아니고 좀 얇거든요. 명함처럼? 명함 같은 재질이어가지고 그냥 나눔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서 뽑아봤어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승관이 사진이라서 두 장 뽑았어요. 저도 한 장 가지려고. 승관이 셀카. 예쁘다. 근데 화질이 엄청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일부러 좀 고화질 사진들만 넣었거든요. 근데 되게 고화질의 사진은 괜찮게 나왔는데 화질이 좀 깨지는 것도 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도겸이 셀카. 이거는 거의 단체 위주인 것 같아요. 단체 사진들. 제가 좋아하는 건 이렇게 여러 장 뽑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사진도 되게 좋아해서 이 사진도 많이 뽑았어요. 이 사진 너무 예뻐요. 이것도. 그리고 애들이 이렇게 자연광에서 찍은 게 다 사진이 밝고 예쁘게 나와서 이런 거 좀 여러 장 뽑고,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사진. 이거 제 아이패드 배경화면이거든요. 이 사진이 뭔가 너무 느낌이 좋아요. 6주년 사진. 이건 셉 식당 때 애들이 올려준 셀카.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건 힙합팀. 이것도 애들 셀카. 이건 한 두 장 정도씩 제가 넣어드리려고 하고, 그냥 적당히 섞어서 넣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다 사진 분류하고 스티커도 다 분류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앉는 자리 근처에 앉으시는 캐럿분들이랑 제가 그 캐랜 하는 날 트레카 교환도 약속을 많이 잡아놨거든요. 그래서 트레카 교환하고 뭐 이렇게 만나기로 한 분들이 열 몇 명이 돼가지고 그분들도 다 드릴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골고루 한번 넣어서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진이랑 스티커 골고루 넣어서 일단 포장을 다 했거든요. 사진 2장에 스티커 한 2장 정도 넣어서 이렇게 다 포장을 했는데 제가 개수를 잘못 했나봐요. 하다가 조금 모자라가지고 사진 모자라신 분들은 제가 또 투명 포카도 뽑았거든요. 이렇게 투명 포카예요. 그 사진이랑 같이 보면 이렇게 되는 투명 포카도 좀 몇 개 뽑아가지고 사진 한 장이랑 투명 포카만 랜덤으로 또 드리려고 이거 섞어서 다 드리려고 투명 포카도 좀 넣었어요. 이렇게 귀엽죠? 이렇게 이렇게 예쁘죠? 그래서 이거는 몇 개 없어서 이거랑 섞어가지고 랜덤으로 한번 포장을 할 거고요. 이거랑 간식이랑 같이 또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